배달의 민족 주문. 배달의 민족 주문.
야, 이거 큰일 났습니다. 이거 학교에 배달을 올라왔는데 어떻게 내려가지? 아, 차가 씨. 일단 오늘 어떻게 자빠질지 모르겠는데 일단 출발해 보도록 하죠. 눈길이 얼마나 위험한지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우와 씨. 내리막길. 와, 이거 어쩌지? 큰일 났네. 브레이크가 안 먹힙니다 이거. 우와 씨, 큰일 났네. 이거 그냥 얼음인데. 와, 이거 어떻게 가지? 정말 큰일입니다. 이거 망했어요 진짜. 오호. 우와, 못 내려갈 것 같은데 이거? 야, 이거 어떻게 내려가지? 일단 한번 가볼까요? 와, 큰일 났네 이거. 와, 큰일 났다. 아, 오토바이가, 와, 망했다. 이 봐, 이거 눈 봐봐요. 큰일 났네. 오토바이 어떻게 가지고 가지?
우와, 이래 눈 많이 오는 건 처음 봤습니다. 그리고 제가 눈 오는 날에 배달을 한 번도 안 해봐가지고 올라가면 될 줄 알았는데 지금 큰일 났네 진짜. 오토바이 어떡하지? 눈에 빠졌어요. 눈에 파묻혔어요. 앞으로 가려고 했는데 뒷바퀴가 돌면서 내가 자꾸 도는 거라. 그래가지고 오늘 장사는 끝난 것 같습니다. 가야 할 길이 멀어요. 눈이 더 많이 오는 것 같아요. 일단 제가 내려가서 오토바이를 좀 살려보고, 못 살릴 것 같아. 죽었네 그냥 보니까. 버스를 탔습니다. 진짜 100년 만에 버스 타보네요. 눈 오는 날에 오토바이 타지 마세요. 진짜 위험합니다. 아까 영상에서 봤겠지만 오토바이가 자꾸 뒤로 가요. 앞으로 안 가고.